아는 데인데요.
아, 얘, 나 모르는 데야.
에?
얘네들만 잘 살게 해달라고 내가.
진짜?
응, 응, 여기 여기 여기.
십이 층? 카페 파리? 카페 파리? 오, 냄새 좋네.
어, 안녕하세요. 이거 사장님께 들으셨죠? 예. 예, 저쪽에다 끝에다 놔요? 응? 왜 왜?
왜 가오리가 있어요?
어, 여기 도, 그것도 상어도 있어요, 여기. 뒤쪽 맨 끝일 거야, 아마 거북이는.
되게 엄청 엄청 키우셨네요.
얘요? 얘 언제 키워줬나? 그래서 지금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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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치. 이거 봐봐요. 여기, 여기.
어머, 나도 이렇게 큰 거북이는 처음 만져봐서.
와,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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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이고,
어머, 어머, 어머.
어, 얘네 잘 부탁해요.
아, 네네.
<laughs> 아, 니네 잘 살아, 여기서.
어머, 어머.
어,
얼마나 좋을까 저렇게 헤엄치고.
그러니까 얼마나 좋을까.
아, 조금 작은 데 있었어요?
예, 여기 여인숙에 있다가 호텔로 온 거예요, 얘네들.
아, 귀여워. 아, 정말? 아, 그 어린이집에 유치원에서 키우셨나 봐요.
예.
예.
어머, 어머, 어머.
아,
다 먹이도 좀 가지고 오셨네요.
네.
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, 니네 너무 좋겠다. 여기 친구들도 있고.
어머, 어머, 다른 애들도 있었어요?
예, 예.
응, 여기 친구들도 있잖아, 저기, 저기.
저희 원래 여기 좀 작은 애 있거든요.
그래서 내가, 어머머,
저희가 또 다른 매장이 있는데 거기에는 얘보다 더 큰 거북이도
네.
와, 이거 봐봐.
키우고 있거든요.
음.
아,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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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저기 갔어.
걔도 엄청 건강하네요.
어머머.
밑에 갔어.
예, 얘네 건강해요.
어머, 나 얘네들 헤엄 못 치는 애들인 줄 알아.
<laughs> 내가 맨날 물 좀 주라고 해도 물도 안 주고 진짜.
아, 물이 좀 많이 없이 키우셨나 보다.
예, 아무도 관심이 없었죠.
건조하게.
이거 장식도 갖고 왔는데 혹시 필요하시면. <laughs>
세상에 웬일이야.
아.
근데 기종이 다른가 봐, 종이.
네, 좀 그런 것 같아요.
그죠?
예, 예.
응, 응.
얘네들이 이제 여기도 헤엄치고 놀다가 이제 이런 데 일부러 해놓은 거거든요.
예, 이거 올라가죠.
좀, 좀 올라와서 하고 햇빛이 있고 그러면 다리 이렇게 하면서 일광욕을 이렇게 뒷다리도 이렇게 하고요.
예. 맞아요.
일광욕도 쬐고 그래요.
어머, 얘네 너무 좋겠다.
그래서 물이 너무 없어도 안 되고 물만 너무 있고 수면 위로 못 올라오게 해도 안
맞아요.
그쵸?
좋고요. 예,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돼요.
어머, 웬일이야.
지금 이제 먹이 주는 줄 알고 이렇게 사람이 오니까 이제 이렇게 몰리는 거예요.
음.
조금 줘볼까요? 아직 정신이 없긴 할 텐데.
<laughs>
이런 물을 어떻게 갈아주세요?
저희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제 저희 모토가 있거든요.
아, 저쪽에.
손으로는 못 하고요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막 이제 이제 얘네들 똥 같은 거 있으면 막 뒤져가지고 이렇게 빨아들이고 넣어주고 이렇게 해요.
그러니까.
이거 거북이가 엄청 좋아하는 사료인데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난리 났다, 얘들.
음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어머, 어머.
어머머머.
어, 잘 먹네요.
얘 잘 먹어.
오자마자.
예, 잘 먹어요.
예, 예, 예. 아직 좀 낯설을 텐데.
<laughs> 고기들이 더 좋아하네.
고기 얘네들은 잡식성이라.
맞아요.
어, 적응, 어, 벌써 적응하고 엄청 잘 먹는데요, 쟤는?
어, 잘
<laughs>
예.
먹네. 어머, 어머.
얘는 헤엄치느라 정신없네. 오, 먹는다, 얘도.
뭐 적응할 게 따로 없네요.
<laughs>
<laughs> 밥도 너무 잘 먹고.
세상에.
어휴, 어휴, 좋아하네.
어머, 어머, 어머.
기쁘다.
<laughs> 어, 아이들이 조금 섭섭하겠어요.
네.
있다가 없으면.
교무실에 있었어요.
<laughs>